안녕하세요, 여러분. 또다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바로 제 생일이에요. 그래서 생일 기념으로 그림을 한 장 그려봤어요. 이번 방학 동안은 바쁜 스케줄도 많아서 업로드 주기가 많이 늦어지곤 했어요. 그래도 새 영상을 올리고 나면 뿌듯함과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기대감이 항상 든답니다. 특히 조회수가 많이 오른 영상을 볼 때 뿌듯함은 배가 되죠. 항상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를 표합니다. 이번 그림의 테마는 20살 생일을 맞은 저의 모습이에요. 구상했던 그림들 중 이게 제일 예쁘게 그려지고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일부분을 살짝 다듬었어요. 심플하면서도 예쁜 그림 어떤가요? 그럼 이것으로 저의 짧은 생일 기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